자, 글의 흐름인데 이 글의 흐름에서 유사성이라고 하는 걸 잡아보자는 거야. 그럼 이 유사성이라고 하는 걸 잡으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무슨 지식이 만들어진다고? 배경 지식이라는 놈이 만들어지는데 여러분이 알고 있듯이 밑줄 치고 열심히 받아 적어서 시험 볼 때만 써먹는 게 배경 지식이 아니고 여러분의 삶 자체가 배경 지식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. 내 말 이해돼, 얘들아? 잠깐만 여담으로 말해보면 얘들아, 쌤 봐봐. 열심히 한다고 다 이루어질까? 아니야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. 얘들아, 전국에 체조 선수가 얼마나 많겠니? 그럼 그 체조 선수들이 다 열심히 하면 진짜 다 올림픽에 가서 금메달 딸 수 있니? 못 따지. 맞지, 얘들아? 그런데 왜 열심히 할까? 열심히 해서 금메달을 못 딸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은 그 열심히 하는 과정에서 삶의 의미를 찾는 거야. 내가 저번 주에도 얘기했지만. 무슨 말인지 이해가? 내가 금메달을 따고 안 따고는 사실은 내가 노력한 거 플러스 운도 따라야 돼. 솔직히 인정? 그지? 솔직히 운도 따라야 돼. 선생님도 얘들아, 살아보니까 이 세상에서 자기 의지대로만 되는 일은 거의 없어. 운도 좀 따라야 돼. 운도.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이해가? 그러니까 제발 부탁하는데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고민하지 마. 이거 아무 의미 없는 짓이라고. 고민하느라고 15시간 동안 시간을 쓰지 말고 공부하느라고 15시간 시간을 쓰라고. 두 번째, 이왕 공부하는 거 좀 재밌게 해. 이왕 공부하는 거 뭐하게 하라고? 재밌게 좀 해, 재밌게 좀. 제발 좀, 제발 좀. 그럼 비문학 지문 팁 주려고 지금 이렇게 길게 얘기한 거야? 선생님, 저 비문학 지금 재미없어요. 그럼 얘들아, 비문학은 재미없지만 관심 있는 분야는 하나씩 있지. 저는 관심도 없어요. 그럼 좀 찾아봐. 있을 거야. 그러면 선생님, 저는 영화 보는 거 좋아해요. 그럼 얘들아, 비문학 지문에서 영화 지문만 가지고 연습해, 처음에. 비문학 지문에 예술 지문만 가지고 연습하라고. 선생님, 저는 솔직히 철학 지문이 재밌어요. 그럼 철학 가지고 연습하라고. 비문학에는 어마어마하게 다양한 주제들이 써져 있기 때문에 그 주제 중에 니네 입맛에 맞는 지문이 있어. 내 말 이해돼? 우리 딸내미는 너희들과 똑같이 고등학생인데 경제 지문을 싫어해. 근데 걔 돈은 좋아해. <laughs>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. 그래서 돈 쓰는 건 좋아하는데 돈 버는 건 관심이 없는 친구야. 어마어마한 친구지. <laughs> 어? 그러면 이 친구한테 경제 지문에 관심 없는데 비문학 지문 할 때 경제 지문 하라 그러면 하겠어, 안 하겠어? 재미없어서 안 하려고 한다고. 법에 관심이 없는데 법을 하려고 하겠냐고. 그러면 자기가 관심 있어 하는 그림이나 미학이나 예술 쪽에 먼저 그걸 연습하면 그게 차곡차곡 쌓이면서 재미라고 하는 걸 느끼게 되는 거라고. 내 말 이해돼? 절대 어렵게 공부하지 말라고.